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ခုလိုဝန်ကြီးချုပ်နဲ့တွေ့ရတဲ့ကြောင့်
program မှာကျွန်တော်လာပြီးတော့တက်ရောက်ခွင့်နဲ့မြန်မာနိုင်ငံကိုရောက်ပြီးပါတယ်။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무역과 투자를 함에.
ဒီပြီးနောက်တစ်ခါကျွန်တော်တို့ လုံခြုံရေးနဲ့ပတ်သက်သော်လည်းကောင်း ရောက်နေပြီတဲ့ကကျွန်တော်ဟာအစိုးရဆက်ပြီးတော့ဘယ်လိုလုပ်ကိုင်ကြမယ်ဆိုတာ
올 4월 새로이 출범한 미얀마 신정부는 미얀마 국민들뿐만 아니라 한국인들에게도 미얀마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미얀마가 NLD, National League for Democracy의 지도력을 바탕으로 조속히 경제 발전을 이룩하기를 기원합니다. 어제 그 사전 환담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의 경우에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경공업, 중화학공업, 첨단 IT 산업을 거쳐 이제는 그린 산업에 이르기까지 단기간에 산업화를 이룬 경험이 있습니다. 신정부 출범 이후 대외 개방과 산업 발전을 추진하고 있는 미얀마에 가장 적합한 경제협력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걸로 기대합니다. 또 오늘 회담이 한국과 미얀마 양국 간 새로운 경제협력 발전의 틀을 마련하고 미래의 파트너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